이어서 이제 이제 오빠랑 언니 밥 먹는다. 거기? 오, 오빠 이제 우리 드디어 해변인데 드디어 해변인데 이제 신혼여행 온 것 같아. 아, 그, 알았어. 지금 여기 어디 왔어요?
프리모슈텐, 우리가 제일 기대했던 마을인데 여기는 크로아티아의 한 소도시예요. <laughs> 톡파원, 톡파원.
너무 이쁜데 안 보여서 가까이 가서 찍어봐야 돼. 와, 이거 진짜 맛있겠다.
진짜.
이거 삼십 유로. 뷰, 뷰랑 같이 보면은 요런 view. 내 커피 치우면 요런 view. 요런 view. 이거는 진짜 이거 엄청 사람들이 많이 먹길래 맛있을 것 같아.
그러니까 이거를 많이 먹대.
근데 이거 약간 먹어보면 맛있을 것 같은데 알리올리오가.
무조건.
근데 진짜 맛있을 것 같고. 이거는 나를 위해서 만들었어요. 샐러드를 너무 안 먹어가지고. 자, 이제 식사를 해보겠습니다.
감자를 또 줬네. <laughs>
감자가 탄수화물이라서 밥이랑 먹는 거죠. 자기 먹어봐.
여보 먹어봐. 이거 이대로 그냥 퍼서 먹으면 돼. 이렇게 해서 먹을까? 이렇게?
맛평가 해주세요. 네.
되게 부드럽고.
음.
음, 음.
어때요? 저 전설의 미간. 맨날 인상 써. <laughs> 맛있는 거 먹으면.
여보,
음. 평가를 못하게 짜요? 까시꼈어요? <laughs>
진짜로 하나도 안 짜고, 하나도 안 짜. 하나도 안 짜고, 안 짜.
아. 음. 음. 엄청 부드러운데 그 향이 있어. 근데 이 향이 있는데 이게 우리나라에서 먹어본 향이 아니야.
그 향이 있어. 어. 맞아, 맞아.
<laughs> 근데 나는 그거 먹어보고 싶어.
맞아.
소금에 절인 농어인가 숭어?
아, 맞아, 나도.
근데 그게 한 시간이 걸린대요. 주문을 해야지만 엄청 큰 대왕 숭어를 잡아서 저그리는 거랑 이 인분이래요.
저녁에 먹어보시죠. 저녁,
레몬을 짜주, 짜주셨네요. 짠. 어, 맛있는데?
어, 맛있어?
근데 짭조름한데
달라? 뭐가 있어?
음, 와인 먹을 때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.
어,
음. 사람들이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먹나 했더니 이게 얼마 안 하거든요. 만 얼마야.
아, 그래요? 아, 이게?
샐러드. 나를 위한 샐러드.
나 이게 소시지 먹는데 빼먹었어.
후루루루루루루루.
음, 후루후루.
딱 여기. 어, 어, 어.
아, 후루루루루.
어, 너 여기다 빼.
먹으려고.
어, 그래. 어우, 야, 머리.
<laughs> 자기야.
나는 바다에 들어가고 싶어, 이제.
알겠어요. 프리모슈텐에 너무 이쁘죠?
여기서 수영하다 한 세 번 죽을 뻔했어요.
다 안 들릴걸? 파도가 너무 쳐서 진짜 죽을 뻔했대요. <laughs> 이거를 진짜 카메라에 다 담고 싶어.
분위기가 훔칠 분위기가 아닌데.
응, 다들 여유를 즐기며 훔치는 분위기는 아닌 것 같아. 여기는 그냥 조용히 한 곳을 막 바라봐.
사람들.
여유 넘치게.
뜨개질하고.
막 떠드는 애들은 다 애기들이야. 책 보거나. 이런, 응, 뜨개질이랑.
뜨개질하고.
이런 여유를 즐기는 게 신기하고. 지금 배고파서 먹을 걸 사러 나왔는데 저기 맞지?
뭐 안 파는 것 같아.
근데 애들이 여기서 뭘 갖고 왔는데 감자튀김이었던 것 같은데
감자튀김은 아까 그쪽에 있지 않나요?
여기가 아닌가?
여기 뭐 팔긴 파네요.
와, 저쪽 자체가 저, 자기야 발음이 안 돼.
아, 뭐야, 저기네.
저쪽 저, 아 저긴 그냥 애들 그런 노는 데네.
Thank you. Thank you.
맛있겠다.
오.
맛있겠다. 여기서 파나? 감자 너무 맛있어.
쾌적하니 좋구만.
저 멀리서 놀다가 눈 뜨면 여기 있어요.
그니까.
<laughs> 진짜 신기해. 오늘 프리모슈텐 어땠는지.
그래서 오늘 상당히 좋았습니다.
네, 좋았나요?
물도 확실히 수영장물보다는 바닷물이 더 재밌긴 하다.
코가 너무 아팠잖아요.
세 번 죽을 뻔했죠.
<laughs> 세 번 죽어.
세 번.
일단 한국 사람 아무도 없고 놀기 최 놀기 최고.
동양인 자체가 없어.
일단 그 그런 뭐 훔쳐갈 걱정도 없고 너무 좋아.
네.
진짜 오길 잘한 것 같아. 프리모슈텐에 있는 마트 맞습니다.
홀장.
근데 이게 뭐야? 어, 자기야. 이게 그거잖아요. 납작복숭아.
납작복숭아 하나 먹어볼까 우리?
아니 근데 가, 가서 크림이랑 막 뭐 이렇게 해서 먹지 않아? 와, 이거 되게 맛있어 보인다. 요거트 이거 구슬 이거.
그러네. 아, 이 공룡 누구였지? 누군지 알 것 같은 공룡.
공룡? 아, 우유가 되게 진짜 짠 것 같아 방금. <laughs> 색깔이.
진짜 되게 색깔이 뭐 아무것도 안 하고 바로 짜서 내놓은 것 같지 않아?
그리고 <laughs> 빵.
색이?
여기는 진짜 크로아티아는 크로아상 진짜 많고 종류 많고 너무 맛있고.
크로와상의 종류가 진짜 많은 것
맞아. 치즈 이거 진짜 대박이고. <laughs> 정말 정말 정말.
같아.
그리고 이제 베이컨.
아, 햄, 베이컨, 햄.
베이컨 햄.
와,
어, 우리 이거 먹었던 거다.
음, 먹었던 거네.
어, 유제품 또 나왔어요. 치즈. 많이 먹어? 이거랑 이 초록, 초록 색깔 물이 너무 많이 먹어.
이거 그냥 무, 무란. 음.
우리 물 사야 되잖아. 아, 물 있지?
있긴 있는데 사긴 사야 돼. 술 하나 사야 돼.
그 요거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?
음.
먹어보고 싶은 음료와 술.
음료 먹어보고 싶은 거는 솔직히 없을 것 같아, 나는. 여기 한번 봐보자.
이런 거는? 이런 거는 인기가 없는 건가? 레몬. 레몬.
여기 레몬을 사랑하는 나라야.
<laughs> 맞아. 그래요. 우리는 와인을 먹기로 했어요. 근데 고기를 사야 되는데 아, 내가 잘못 봤네. 고기 저기 있네.
편편하지 않나?
와인이 진짜 싼 것 같은데.
응.
와인이.
칠천 원짜리 거야?
근데 우리나라도 와인 저렴하게 파는 거 있긴 한데.
그치, 있긴 한데.
어, 근데 얘 되게 이쁘게 생겼다.
그러네, 되게 이쁘다.
짠. <laughs> 갑시다. 아, 정육점 이게 아니구나.
우리가 보는 것 같아. 응.
고기를 먹어볼게요.
목살.
여기 보면은 돼지에 부위가 있어요.
뭐.
그럼 보고 하면 돼. 어, 여기 등살이야 그러면? <laughs> 삼겹살 없어요? 삼겹살. 열심히 보고 있는 우리 찬동씨.
삼겹이가
뭐야? 이거 아니야? 삼겹이 같이 생겼어.
이게 딱 보면 얘네들이 삼겹을 안 먹으니까.
목살 이런 건가? 근데 고기 진짜 싸다. 뭐야? 삼 점 이팔이야? 진짜 싸다.
뭐?
뼈 아니야?
뼈인가?
이거는 이렇게 두껍고 스테이크처럼 이런 거 먹어도 되고, 아니면 얘 등, 등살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얘 한번 먹어봐. 근데 근데
좋습니다. 버섯을 찾으러 가봅시다. 머쉬룸
이게 맞나 모르겠어요, 솔직히. 근데 저는
먹어보는 거지요.
오케이.
고기 쇼핑 끝. 버섯, 버섯, 버섯. 버섯을 찾아라. 얼마야?
이 점 삼천 원?
와, 진짜 싸.
싸지, 이 정도.
엄청 싼 건데?
양이 많아.
예.
양파는요, 여러분?
양파를 먹고 싶긴 한데. 오, 양파 이렇게,
있어. 일단 있어.
이렇게 가져갈 수 있네. 그래서 자기가 계속 물어봤구나. 그러면 큰 거, 이거 하나면 되는데?
큰 거 하나를 두 개? 하나? 어?
응.
이렇게 하고.
얼마예요? 그러면 하나에? 영 점 이야? 영 점 이 유로.
삼백 원.
<laughs> 좋다.
삼백 얼마? 오.
과자를 사 먹고 싶어.
맥주랑 과자가 뭐가 달라요?
아, 근데 프링글스 종류 다른 게 있을 것 같아.
어, 한번 보자, 보자. 나 좋아.
토마토인 줄 알았네. 이거 먹어볼까? 매운 거?
아, 페퍼런치.
응. 안 먹을 것 같지?
난 좋아.
먹을, 그래, 먹어보자.
난 좋아. 난,
먹어보고.
난,
카드로 할 거예요?
네.
비닐봉투는. 어떡해.
오케이. <laughs>
아, 대형마트 가고 싶었는데 대형마트는 스플리트에서 한번 더 가보고 할게요.
그런 데서 가봐야겠다.
너무 좋아.
어땠어요, 마트?
마트? 그냥 소스 똑같아. 근데 파는 게 많이 달라.
음.
그리고 우리 대한민국 제품 하나도 없어. 와, 팬케이크.
와, 좀 이따 나오자, 밥 먹고.
응.
근데 바다를 보고 싶을 것 같아, 좀 이따.
응. 여기서 밥 먹으면 진짜 멋있을 것 같죠? 와, 진짜. 다시 봐도 이쁘다.
와, 아직까지 좀.
근데 뜨뜻해.
뜨, 아이고, 내 새끼. <laughs> 왜? 왜 왔다?
뭐야?
왜 옆에 왔다?
뭐가? 부탁하는 거지. 이게 왜 그렇게 말한 줄 알아요? 지금 그 팔짱 꼈다고. 왜 아니?
피카츄.
피카츄 라이츠. 아, 인어공주 인형 사고 싶긴 한데 내 침대 위에 놓고 싶긴 한데.
응.
근데 나는 왜 인형이랑 꽃이랑 이런 걸 왜 이렇게 좋아해?
근데 돈 아까워하잖아,
돈 아까워하면서도 좋아하잖아.
음.
진짜 이쁘죠?
일단은 식사를 하시고요.
음.
저희
그럽시다. 일단 밥을 일찍 먹어. 요즘 여기 와서 아홉 시, 열 시 밥 먹으니까 내 배가 자꾸 나오고. 근데 왜 이렇게 배가 많이 나왔지?
일단 뉴스 한번 봐보자.
그래, 한국 어떻게 돼가나.
어, 세상에 지금.
요즘 한국, <laughs> 한국 어떻게 돼가는지도 몰라, 우리.
아, 근데 나는 여기 에어비앤비 사장님이 너무 좋으신 분 같다.
어, 젊고 좋은 것 같아.
근데 진짜 이 동양인이 우리밖에 없어.
진짜 동양인 우리밖에 없어요. 여기 지금 보이시는데 그대로. 골목이 너무너무. 근데 사실 여기 꼭대기도 가보고 싶고 일단 밥 먹고 나와서 밥을 먹어도 해가 안 져요, 어차피.
음, 밥 먹고.
참 좋은 곳이죠?
이게 해가 아홉 시에 지금 아홉 시.
<laughs> 사람들 많다. 우리의 숙소는
아, 그,
어, 여기 또 록식당이 있네.
식당이 크로아티아 거.
어, 에어비앤비에서 요리를 신랑이 해주고 있습니다.
음.
근데 정말 아무것도 그게 없어가지고 최대한 열심히 해먹고, 해먹으려고요, 오랫동안. 참이슬, 막김치, 이거는 에어비앤비에서 해먹을 수 있었, 있어서 해먹었어요. 자, 자, 소주 먹게?
아니?
크로와상 샌드위치 이게 얼마였지?
만 원 정도?
만, 아니야, 만 원도 안 했어.
만 원도 안 했어. 얘가 비쌌어.
칠 유로도 아니었던 것 같은데.
얘가 만 칠천 원.
얘가 진짜 비쌌어. 음, 그렇지 뭐, 이 바닷가 앞이고 view고. 자, 먹어, 먹, 먹자. 음. 짠.
어때요?
맛있어. 나 여기 와서 크로와상 제일 많이 먹었는데 진짜 계속 먹어도 맛있어. 여기는 콜라에도 레몬을.
음.
어때요?
수제버거 같아.
음.
아, 토마토? 어, 미안해.
먹어볼게요.
괜찮지?
음.
고기가 되게 특이하지 않아?
음.
부드러운 듯 딱딱해.
음. 짠데, 약간, 음, 미트, 미트볼 같아요.
어, 맞아.